유퀴즈 온더블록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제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유퀴즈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그냥 그렇다. 엄마 아빠가 열심히 올려주신 그 자료를 바탕으로 아저씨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유퀴즈에 출연하는 게 아저씨 꿈이에요. 어딘가에 많이 홍보되다가 유퀴즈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제 꿈은 소박하게도 유퀴즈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제가 꿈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이 비누방으로 대한민국의 온 세상 많이 돌아다니면서 꿈과 희망을 이런 많은 사람들한테 우리 비누방으로 감동의 시간 선물하는 게 제 꿈이고요. 두 번째 꿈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다가 여러분이 올려주실 뭐 어떤 후기들을 통해서 널리 널리 퍼져서 제 이야기 전할 수 있는 유퀴즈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해주시는 많은 자료들이 대한민국 곳곳으로 퍼져서 제 이야기 전할 수 있는 유퀴즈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여러분이 올려주신 자료들이 대한민국 곳곳에 퍼져서 제 꿈은 저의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유퀴즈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유퀴즈 온더블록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언젠가 유퀴즈 온더블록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할 수 있겠죠? 그 힘으로 열심히 달려오고 있는데 뭐냐면 어, 이 비누방울 공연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 후에 여러분께 많이 알려져서 꼭 유퀴즈 온더블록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행복한 시간을 선물해드리고자 그게 제 첫 번째 꿈이고, 두 번째 꿈은 이 비누방울 열심히 뿌려서 여러분이 많이 홍보해주셔서 유퀴즈 온더블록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언젠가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. 소박하게도 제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유퀴즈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 여러분이 올려주신 자료로 대한민국 널리 널리 퍼져서 언젠가 제 이야기 전할 수 있는 유퀴즈 온더블록에 출연하는 게 꿈입니다.